봐주시면 정말 감사할게요. 사랑이 준비됐어? 대답. 그래. 자, 사랑, 그럼 덧셈부터 한번 해볼까? 2 더하기 1. 그래. 자, 이번에 좀 어렵게 내줄 거예요. 3 더하기 3. 그래. 자, 우리 사랑 이번에는 4 더하기 3은? 그래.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뺄셈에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요. 자, 사랑아, 뺄셈은 20 빼기 11. 아닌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까? 20 빼기 11. 그래. 자, 사랑아, 8 빼기 4는? 다시 좋게 8 빼기 4. 옳지. 자, 사랑아, 6 빼기 3. 옳지. 자, 사랑아, 4 빼기 2는? 옳지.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곱셈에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요. 자, 사랑아, 곱셈은 2로 가자. 3 곱하기 2는? 옳지. 자, 사랑아, 2 곱하기 2. 옳지. 자, 사랑아, 4 곱하기 2. 옳지. 자, 사랑아, 이번에는 3 곱하기 3은? 옳지. 잘했어요. 자, 저희 사랑이가 9까지 한번 맞춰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나눗셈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사랑아, 나눗셈은 조금 어렵게 내줄 거예요. 잠깐만. 자, 이쪽으로 와요. 자, 사랑, 12 나누기 2. 그래. 자, 사랑아, 8 나누기 2는? 그래. 자, 그러면은 10 나누기 2.
그래. 자, 사랑아, 4 나누기 2. 옳지. 자, 마지막인데, 사랑이 뭐 내줄까? 6 나누기 2. 옳지. 자, 열심히 지어준 저희 사랑이에게 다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관중석에 내는 문제를 한번 맞춰볼 건데요. 여기 가운데 계시는 여성분께서 저희 사랑이에게